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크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일주일의 시작을 주님께 드립니다. 이 시간 함께 하시고 홀로 영광 받아주옵소서. 말씀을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드리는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302장입니다. 찬송가 302장, 통일 찬송가는 408장입니다. 네, 찬송가 302장입니다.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 닷줄을 끌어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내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왜 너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금인 모르는 깊은 바닷속을 한번 헤아려 안 보나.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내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 약하여 못 가네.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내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자 곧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저 큰 은혜 바다 향해. 자 곧 내 노를 저 깊은 데로 가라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사무엘하 18장 16절부터 23절까지입니다. 사무엘하 18장 16절에서부터 23절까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은 493페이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요압이 나팔을 불어 백성들에게 그치게 하니 그들이 이스라엘을 추격하지 아니하고 돌아오니라. 압살롬이 살았을 때에 자기를 위하여 한 비석을 마련하여 세웠으니 이는 그가 자기 이름을 전할 아들이 내게 없다고 말하였음이더라. 그러므로 자기 이름을 기념하여 그 비석에 이름을 붙였으며 그 비석이 왕의 골짜기에 있고 이제까지 그것을 압살롬의 기념비라 일컫더라. 요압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오늘 소식을 전한 자가 되지 말고 다른 날에 전할 것이니라. 왕의 아들이 죽었나니 내가 오늘 소식을 전하지 못하리라 하고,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가 다시 요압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아무쪼록 내가 또한 구스 사람의 뒤를 따라 달려가게 하소서 하니, 요압이 이르되 내 아들아 너는 왜 달려가려 하느냐? 이 소식으로 말미암아서는 너는 상을 받지 못하리라 하되 그가 한사코 달려가겠노라 하는지라. 요압이 이르되 그리하라 하니 아히마아스가 들길로 다름질하여 구스 사람보다 앞질러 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요압이 압살롬을 죽이고 더 이상 의미 없는 전쟁을 끝내려고 합니다. 나팔을 불어 백성들이 이스라엘을 추격하지 않고 돌아오게 합니다. 그 당시 나팔은 전쟁의 시작과 끝을 알릴 때 사용하였고 또 병사들을 이렇게 소집할 때 사용하곤 하였습니다. 그리고 압살롬을 큰 구덩이에 넣고 돌무리를 쌓아두었습니다. 17절 말씀에 매우 큰 돌무더기를 쌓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 커다란 돌무더기를 쌓는다는 것은 어떠한 경고의 목적으로 사용되었습니다. 그것은 죽은 자를 애도하는 것이 아니라 저주를 받아 죽었다는 아주 무서운 형벌의 의미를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다윗 왕을 배반한 반역자의 결말이 어떻게 되는지 이곳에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아주 흥미로운 사건은 요압이 압살롬을 죽인 것과 그리고 아히마아스가 직접 다윗에게 전쟁의 승전보를 전하는 전령이 되겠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요압은 왜 압살롬을 죽였을까요? 12절 후반부 말씀에 왕이 당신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삼가 누구든지 젊은 압살롬을 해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아멘. 다윗이 압살롬을 죽이지 말라고 하였지만 요압은 압살롬을 죽이는 자리에 나아가게 됩니다. 다윗에게 속한 사람들은 다윗의 성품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평소에는 온화했지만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을 전했던 아말렉 사람이 죽임을 당하는 것을 그들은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스보셋을 죽였던 레갑과 바아나 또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한 사건들이 있었기에 어느 누구도 압살롬을 함부로 죽이려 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요압은 압살롬을 한치의 생각도 없이 바로 죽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요압은 본인에게 닥칠 위험 또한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말씀을 통해 간접적으로나 우리는 요압에 대해 알 수 있는 것은 그는 아주 이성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이성적인 판단을 하고 그리고 계산 또한 빠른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정치적 성향 또한 아주 강한 인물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는 압살롬을 생포하라는 다윗의 명령을 아주 의도적으로 어겼습니다. 그 의도적으로 어긴 근거를 우리가 말씀에서 살펴보면 승전보를 전할 전령으로 구스 사람을 보냈다는 것입니다. 구스 사람은 그 당시 용병으로서 같이 전투에 참여하였던 사람입니다. 22절 말씀에 아히마아스가 전령으로 가려고 하자 그에게 요압은 이 소식은 상을 받지 못할 소식이라고 만류하고 있습니다. 요압은 다윗에게 압살롬의 죽음을 전하는 전령이 죽임을 당할 수 있다고 생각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히마아스의 가는 것을 만류하였습니다. 이처럼 아히마아스의 거듭된 요청에도 만류하던 요압은 결국 그 요청을 수락하게 됩니다. 요압은 이미 먼저 구스 사람이 출발하였기 때문에 당연히 아히마아스보다 구스 사람이 먼저 다윗에게 도착할 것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요압의 의도와는 달리 아히마아스가 들길을 다름질하여 구스 사람보다 더 빨리 그 구스 사람을 앞질러 다윗에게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아히마아스가 먼저 전령으로 다윗에게 도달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여기서 말하는 들길이란 산지가 아주 험하고 다니기 힘든 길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부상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그 길을 갔던 것입니다. 그러나 거리상으로는 최단 거리를 갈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본문에 나타난 아히마아스는 어떤 사람이었나? 우리가 본문을 통해 아히마아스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잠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는 책임감이 아주 강한 사람이었습니다. 그 자신이 옳다고 하는 신념에 있어서는 그 신념 또한 쉽게 굽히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전령으로서의 맡은 바의 일을 감당하였고, 그리고 그 일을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처럼 압살롬의 죽음을 다윗에게 알렸을 때 본인에게 닥칠 위험 또한 감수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먼저 승전보를 전하려 그렇게 힘들지만 목숨을 걸고 달려왔던 것입니다. 그리고 부상의 위험이 있는 길을 쉬지 않고 달렸습니다. 그 결과 구스 사람보다 먼저 다윗에게 승전보를 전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그 들길을 마다하지 않고 다름질하였던 아히마아스의 모습을 우리는 말씀 가운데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그는 자신에게 주어진 그 사명에 있어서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기울인 사람이었습니다. 이처럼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요압과 아히마아스는 어쩌면 서로 상반된 모습으로, 서로 대조적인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요압은 이성적인 판단으로 모든 일을 계획하고 자신의 일을 그렇게 처리해왔습니다. 조금의 빈틈도 없이 이렇게 하면 아주 완벽하게 일을 처리할 수 있을 거야. 그렇게 왔습니다. 그러나 아히마아스는 이성적인 판단보다는 말씀에 나와 있던 여호와께 주신 그 소식을 왕에게 전하는 것이 그의 사명 중에 최우선의 사명으로 여겼습니다. 그리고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다른 어떠한 것도 뒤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목숨이 위태로운 그 상황에 처하더라도 그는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목숨조차 아끼지 않고 나아갔던 것입니다. 오늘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의 모든 계획이 우리가 생각할 때 완벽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우리의 계획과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진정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뜻을 우리 먼저 묵상하는 이 하루가 되었으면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압살롬의 죽음을 통해 인생의 허망함을 돌아봅니다. 우리 삶의 계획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성령님께서 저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아히마아스처럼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교회 모든 예배가 온전히 회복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예천 땅의 복음화를 위해서 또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천교회가 이 지역의 복음화에 앞장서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그리고 교인들의 건강 회복과 특별히 담임 목사님의 건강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학교 다음 세대의 부흥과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나라와 민족과 세계 평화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각자의 개인적인 기도를 하실 때 주여 한번 크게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